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만능 자소서 15일 완성 플랜 3일차 강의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저희 지난 시간에는 두괄식 작성법을 배웠다면 오늘은 상황 작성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두괄식은 여러분의 소통력 그리고 논리력을 보는 중요한 요소라고 했는데요. 이 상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논리력을 볼 수 있는 부분이자 여러분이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입니다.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면접에서 항상 여러분이 하시는 실수는 하나예요. 내가 왠지 이 상황에 대해서 말해야 할 것 같아 라는 이 조급함과 생각 때문에 여러분이 이 상황에 대한 설명이 길어지고 막상 중요한 내가 한 일에 대한 묘사가 굉장히 짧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면접관들은 여러분의 상황이 어땠는지, 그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렇게 길게 궁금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네가 한 일이 얼마나 대단한지만 파악할 수 있으면 돼. 이게 면접관과 자기소개서를 읽는 채용 담당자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나 힘든 상황에서 해냈냐, 어떤 목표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데 내가 해냈다 정도만 자기소개서에 드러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은 상황 만드는 법부터 살펴볼 거예요. 자기소개서에 상황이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 어딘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상황 쓰는 법 배워볼 거고요. 저희 데이 2부터 데이 5까지 여러분의 경험과 소재로 2개 이상 만들어 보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를 위해서 질문에 맞춰서 상황 만들기 여러분의 소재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상황만 만드는 연습 문제 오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거에 대한 첨삭, 상황도 마찬가지로 첨삭이 되기 때문에 이 3번도 첨삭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구글 드라이브에 공유된 양식에 꼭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상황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상황, 즉 자기소개서는 크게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두괄식 이 정도 분량 작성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만큼 상황이 작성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요게 이제 데이 4에 배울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분량은 이렇게 해서 많아 보이지만 사실 얘보다는 분량이 현저히 적어요. 한 두세 문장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작성이 되어야 되는데 이거 데이 4, 데이 5에 배울 거예요. 일단 저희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 부분 두세 문장 내로 깔끔하게 정리하는 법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지난 시간에 모든 질문을 경험형과 정의형으로 나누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먼저 경험형부터 보겠습니다. 경험형의 상황을 쓰실 때는 구구절절하면 내 역할을 강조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예요. 구구절절 내가 이 얘기도 해야 면접관이 이해할 것 같고 내가 이 얘기도 써야 채용 담당자가 이해할 것 같고 이게 여러분의 생각이신데 여러분이 그저 여러분의 역할 딱 이 부분만 강조를 해주면 자기소개서와 면접 답변은 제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구구절절하면 오히려 여러분의 역량을 강조할 수 있는 시간과 칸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냥 간략하게 여러분을 위기로 몰아 넣으세요. 왜냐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서 이걸 해냈는지가 납득이 되어야 하는데 뭐 사실 그냥 평이한 상황에서 내가 해냈어요 라고 하면은 변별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최대한 위기로 몰면서 상황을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이 위기에서도 이겨낸 사람이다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디딤돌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황에 꼭 들어가야 하는 건요. 그 당시 주어졌던 목표, 목표 달성을 꼭 해야 했던 이유, 그리고 이 문항 의도에 맞는 어려움. 뒤에서 살펴볼 텐데요. 목표와 어려움, 사실 이 두 개만 들어가도 충분합니다. 볼게요. 살면서 가장 열정을 발휘했던 경험은? 이 질문 있어요. 두 갈씩 저희 앞에서 작성했죠. 이 상황의 포인트는 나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목표 달성에 대한 의지를 가지면서 열정을 드러내서 목표를 이뤄낸다라는 것만 이 상황에 드러나 있으면 돼요. 자, 우리 목표가 첫 번째로 들어가야 한다고 했죠. 기간이나 목표치, 인원 등 주어졌던 상황을 간략하게 적어주시되 나를 위기로 몰아 넣으셔야 돼요. 뭐 당시 일주일 내에 3천만 원의 모금을 달성해야 했습니다. 말만 들어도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여튼 엄청 힘들었던 상황이다 라는 거를 여기에 표시를 해주시고, 그럼에도 나는 이렇게 문항 의도에 부합하기 위해 노력했어. 이전 기수에서 지속해서 목표치 달성하지 못했기에 이번에는 약속된 봉사활동을 위해 반드시 모금을 달성해야 했습니다. 목표를 달성해야 했던 이유. 하지만 팀원들은 기존 실패 사례로 주눅들어 있었고 주어진 예산과 자원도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봉사활동 하려면은 돈 모아야 되는데 3천만 원 모아야 되는데 지금 돈도 없어, 쓸 자원도 없어, 팀원들은 소극적이야, 이렇게 힘든 상황이었어 라고 하면서 여러분을 위기로 몰아넣으셔야 돼요, 상황이. 자, 그러면 예시는 뒤에서 살펴보고 저희 정의형 볼게요. 정의형은요, 이 부분을 위기로 몰아넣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지식과 전문성에 대해 명확히 이해하고 있어만 여기에 드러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각을 묻는 거든 방안을 묻는 거든 그 부분들은 여기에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생각을 말해봐라, 이거에 대한 방안을 말해봐라 라는 건 이 부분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의형은 여기에서 내가 이만큼 알고 있어 라는 거를 드러내주시면 돼요. 내 의견을 개진하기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이 A에 대해서 말을 할 거예요. 내 생각이 A라고 말할 거고 내가 생각한 방안이 A라고 말할 거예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A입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A를 위한 밑밥을 좀 깔아두셔야 돼요. 이러이러이러하다고 난 알고 있어. 그럼 A가 필요하지 않겠니? 라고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빌드업, 디딤돌 같은 역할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형 상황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슈인 이유나 정의, 여론, 장단점, 사람들의 의견 이런 거 넣으시면서 나 이 정도로 알고 있고 나 이 정도로 관심 있어 라는 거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실제 질문으로 바로 볼게요. 최신 산업 트렌드 중에 가장 관심 있는 것을 하나 택해서 말하래요. 자, 여기에서 상황 답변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이 트렌드에 대해서 나 이만큼 알고 있다라는 설명이 들어가고 야, 다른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한다더라 라고 하면서 내가 관심을 이만큼 갖고 있어 라는 게 상황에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게 왜 이슈인지 정말 중요하다는 당위성을 먼저 부여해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주지만 이슈는 양날의 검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거 이만큼 중요하대. 야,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야. 봐봐. 이에 대해 일부에서는 이러이러하다고 얘기하지만 일부는 이렇다고 얘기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사람들의 여론이나 장단점, 찬반 의견들을 간략하게 여기에 풀어주시면 돼요. 자, 방안 물어볼게요. 내가 말할 방안이 이래서 필요하고 중요하다라고 밑밥 까는 부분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내린 정의가 여기에 들어가 주시면 좋아요. 데이터를 분석해 이런 시스템으로 정의 내려주고 이러이러한 장벽을 낮추고 있다. 내가 생각한 부분에 대해서 먼저 풀어주시고 그리고 하지만 이런 어려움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내가 생각할 방안이 이래서 필요해라는 빌드업을 좀 깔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에 대한 질문과 방안을 얘기해봐라 라는 질문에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두괄식 플랫폼 확인하셨죠? 저희 그러면은 우리 데이 2부터 정리했던 이 질문들에 맞춰 상황도 한번 정리해볼게요. 산업 트렌드 질문을 위에 제가 예시 풀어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열정적이었던 경험. 자, 당시 일주일 내에 3천만 원 모금 달성해야 했다, 상황이었다. 정리됐죠? 우리 이건 앞에서 봤죠? 어려움 극복했던 경험으로 갈게요. 당시 어떠한 목표가 주어진 상황이었다. 목표 나왔죠? 그리고 달성해야 했던 이유. 계획된 봉사활동 이행을 위해 반드시 목표를 달성해야 했으나 어려움을 극복했던 경험이기 때문에 어차피 뒤에도 우리 어려움 또 나올 거잖아요. 이때 내가 어떠한 상황이었으나 더 어려웠다라고 표시하기 위해 이거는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하지만 급작스러운 팀 조정으로 이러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라고 풀어주시면 돼요. 어차피 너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니 이기 때문에 이 어려운 부분에 포인트를 주시면 돼요. 이거를 조금 더 이 앞에 문장보다 길게 작성해 주시면서 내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었어 라는 거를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실제로 상황만 만들어 보기 연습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디지털 사회에 우리 산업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물었어요.
방향은 어떻게 작성해야 된다고 했죠? 먼저 내가 생각한 정의 내리고 내가 생각하는 방안이 맞다는 밑밥을 깔아주는 게 방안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최근 이렇게 이렇게 통용이 되고 있다. 불편함이 커지면 어떻게 되고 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생각한 방향의 빌드업을 여기서 해주시면 돼요. 자, 경험을 묻네요. 경험은 목표와 달성 이후 어려움 순으로 풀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달성해야 했다. 반드시 해야 했으나 A와 B로 나뉘며 갈등이 커졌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원한 직무에 가장 필요한 역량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여기 포인트 볼게요. 이건 경험형도 정의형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묻는 거 바로 답해주시면 돼요. 이를 위해 크게 이러이러한 역량을 쌓아왔다. 이걸로 해주시고 그냥 뒤에는 다 ABC 맞춰서 이런 역량 갖고 있다 풀어주시면 돼요. 자, 조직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은 이것도 경험이기 때문에 목표 달성 이후 어려움 순으로 갈게요. 달성해야 했고 일해야 했으나 어떤 어려운 상황이었다. 조직에 적응하기 어떤 어려운 상황이었다. 라고 풀어주시면 돼요. 왜냐면 선생님 왜 자꾸 어려움을 찾으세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직에 적응하기 위해 제가 조직에 적응? 그냥 잘했어요. 그냥 선배들도 잘 도와줬고 주변 사람들도 잘 도와줬고 이러면은 여러분의 노력이 도드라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을 어려움을 사용해서 여러분을 위기로 몰아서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노력했다라고 드러내기 위해 어려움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인재상 중 본인과 가장 거리가 가까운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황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유만 여기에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오늘 간략하게 상황 작성법 배워봤는데요. 이거 작성법 다시 한번 익혀주세요. 아, 경험형은 목표 달성 이후 어려움으로 가면 되고 정의형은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내가 말할 방안이 얼마나 맞는지 밑밥을 깔아주면 되는구나 라는 걸 머리에 넣고 여러분이 데이 2에서 완성한 두괄식과 이어서 한번 작성을 쭉 해봐주세요. 그래서 상황 작성해볼게요. 열정, 어려움, 산업 트렌드 상황 작성해보시고요. 연습 문제와 그의 질문들까지 앞에서 정리한 두괄식에 이어서 상황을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정리하고 내일 내가 한 일 정리하고 4일차에 5일차에 마무리랑 글자 수 정리하기까지 하면은 여러분 이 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지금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반드시 지난 어제 쓴 2일차에 쓴 두괄식에 이어서 이것까지 한번 쭉 완성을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내일 4일차에 가장 중요한 강의, 내가 한 일을 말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